어제 어머니 빠질 뻔 했어요, 엄마. 어. 죽을 뻔 했다구요. 무서웠겠네. 저, 나갈래요. 정원 가꾸기엔 좋은 날씨니까. 됐다, 코렐라인. 진흙 때문에 집 엉망돼. 엄마, 밖에 뭐가 자라야 친구들이 와서 보죠. 정원 때문에 이사 왔잖아요. 뭐, 그것도 있지. 근데 교통사고도 있었어. 그게 제 잘못은 아니잖아요. 누가 네 잘못이래? 말도 안 돼. 흙을 싫어하면서 식물칼럼을 쓰고 있다니. 코렐라인, 너랑 말장난할 시간 없어. 네 방에 있는 짐은 다 풀었니? 가서 짐 정리나 해. 짐 정리요? 참 재밌겠네요. 아, 어떤 애가 현관에 이걸 놓고 갔더라? 어, 나랑 똑같네? 이상하다. 걔 이름이 뭐니? 와이비야. 유치하게 웬 인형?